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IonQ 임원들의 지분 변동이 좀 있었고요. 현재 한국인 지분의 변동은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분석을 해보면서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제로는 우리가 나무가 아닌 숲을 봐야 한다 라고 제목을 좀 붙여봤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아침에 IonQ 공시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IonQ 내부자 지분 변동을 공시하는 폼 포가 발행이 됐는데, 내용인즉슨 씨이오는 한 오천 주, 씨티오는 만 칠천 주, 법률 고문 및 총무가 한 만 육천 주, 그리고 씨에프오가 이만 주, 그리고 수석과학자인 크리스 먼로 교수님이 한 구천 주 정도의 알에스유가 수여가 됐다라고 해서, 이 알에스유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알에스유란 회사와 이제 직원이 계약을 하는 건데, 특정 기간 동안 근무를 하면 회사가 무료로 부여하는 이런 보너스 개념의 주식입니다. 그래서 저도 실리콘밸리 가서 느꼈지만 미국에서는 굉장히 흔한 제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 있는 게, 어, 좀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임원들의 현재 지분은 어느 정도 되는가, 그리고 왜 이렇게 많이 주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제 IonQ 같은 기업들은 현재 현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인재들을 유치할 때 지금 어, 돈을 많이 준다기보다는 스톡 옵션을 줘서 주식을 싼 값에 구입할 수 있도록 하거나, 또는 이렇게 알에스유를 줘서 이제 장기적으로 이 직원들을 유치하는 동시에 열심히 일해서 회사 주가를 부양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이런 좋은 제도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총 지분율을 보면은 엔이에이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요게 뭐 공시 해석이 상당히 어려웠는데, 보시면 이제 저의 생각은 뭐냐, 한 이천육백만 주 정도를 이제 몇몇의 주체들이 나눠 가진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한 십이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지분이 돼요. 그래서 엔이에이 지분이 많이 줄었었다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요거는 사실 걱정할 부분은 아닙니다. 왜냐면 제가 IonQ 씨에프오한테 물어봤을 때 이러한 엔이에이 같은 벤처 capitalist들은 비상장 주식을 싸게 사서 상장하면 비싸게 팔고 나가는 게 일반적인데, 아직까지 수량과 관계없이 남아있다는 게 이제 IonQ에 대한 장기적인 서포트를 보여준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엔이에이가 IonQ를 설득해서 회사를 만든 거고 장기적으로 가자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지금 지분이 많은 내부자는 김정상 교수님 한 칠백사십만 주 정도를 가지고 계시고요. 이 중에 한 팔십만 주 정도는 자녀들에게 어, 당장 매도할 수 없는 신탁 형태로 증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물려줄 정도면 길게 보고 계시구나라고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이제 IonQ가 합병할 때 스팩 회사로 같이 합병을 시킨 디엠와이 그룹의 회장인 해리 유라는 회장님이 계세요. 이분이 한 육백팔십만 주를 아직까지 들고 있다. 그리고 구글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구글의 이 알파벳의 자회사인 구글 벤처스는 투자 전문 회사인데 사백오십만 주를 아직 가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엔이에이와 동일하게 long-term support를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크리스 먼로 교수님이 한 사백만 주, 그리고 요 두 개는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 왜 해리유가 위에 있는데 또 있냐, 요건 이제 해리유 회장님과 니콜로 디 마시, 이분이 이제 저랑 트위터에서도 많이 교류가 있고 저의 글에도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는데, 이거는 회사 차원에서 가지고 있는 이백육십오만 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상무 출신인 최고 매출 담당자 알라마딘이 한 백칠십오만 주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사진 중에 한 명, 이분도 어, 한 백만 주 정도를 가지고 있고, 토마스 크레이머 씨에프오가 팔십사만 주, 블레이크 바이어스 이분이 이제 또 구글 벤처스 출신입니다. 이분도 육십만 주, 그리고 피터 채프맨 사장님이 오십만 주, 그리고 기타 등등 이사들이 한 뭐 오십만 주에서 이만 주 정도까지 다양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여쭤보실 수 있는 게 왜 이렇게 핵심 임원들, 뭐 씨이오나 뭐 크리스 먼로 교수님이나 씨에프오가 왜 이렇게 비중이 작냐, 왜 이렇게 지분이 적냐라고 여쭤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길게 보고 있기 때문에 다급하게 주식을 사려고 하지 않는다는 느낌을 제가 좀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들은 거는 이제 씨에프오와 아이알 담당자와 같이 식사를 할 때 그분들은 이미 회사가 상장할 때 회사랑 계약을 해서 특정 금액을 예치를 해놨다가 나중에 싼 가격으로 그걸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제도가 있다고 해요. 근데 거기에 꽤 큰 금액을 넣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원하면 주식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지금 바꾸지 않고 느긋하게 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이거는 제 개인적인 해석이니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제가 미국에 가서 이 임원들을 만나면서 느낀 거는 이분들이 아이온큐에게 올인을 하고 있고 장기적으로 어, 성공을 할 거라고 보고 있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그래서 당장의 지분이 중요하냐? 그거는 잘 모르겠다. 그래서 나무보다는 우리가 숲을 봐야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 역시 이번에 IonQ 임원들이랑 큐 앤 에이 세션을 가지면서 제가 너무 나무에 집중하고 있었구나. 소형화 언제 돼요? 뭐 속도는 얼마나 돼요? 뭐 어, 직원 수는 몇 명이나 돼요? 이런 걸 물어봤는데 임원들이 보는 건 더 크다는 거죠. 우선 슈퍼컴퓨터를 뛰어넘는 최고의 양자 컴퓨터를 만들고 그게 핵심 우선순위인데 그걸 하면 이제 뭐 매출이나 소형화나 시장이 커지는 건 당연히 따라온다. 그래서 핵심 우선순위를 먼저 정하되 나무가 아닌 숲을 먼저 봐야 된다라는 생각의 전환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께 동일하게 적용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 토픽은 한국인 IonQ 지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IonQ, 어, 종가가 오월 이십사일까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거래를 하고 나서 이틀 뒤에 미국 시간에서 업데이트가 되는데 그게 이제 한국 시간으로 삼 일 뒤기 때문에 좀 렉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월 이십칠일인데 이십사일까지의 데이터밖에 없다는 거. 자, 그래서 보면 IonQ 종가는, 어, 지금 오월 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는 계속 오르고 있는데 한국인 지분은 그에 비해서 떨어지고 있다는 거를 볼 수 있죠. 네, 뭐 한국인 지분이 삼십 퍼센트를 넘었다는 건 어느 정도 과하다라고 볼 수 있지만 이 지분이 떨어진다는 거는 수익 실현을 하고 나가는 사람들이 많고 이 주식을 누군가는 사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추측하는 거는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이나 외국인 기관들이 조금씩 조금씩 매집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요 차트가 올라갈 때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다라는 신호가 많이 보였죠. 단기간에 갑자기 큰 물량이 매수가 되어버린다거나 이런 걸 봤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제 서서히 한국인들이 어, 단기적인 투자를 마치고 나가면 외국인들 그리고 외국인 기관들이 이 매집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주가를 들어 올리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사실 저는 이거를 크게 중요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는 길게 보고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단지 이런 현상이 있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의 총체적인 의견은 뭐냐? 일단 IonQ 임원들이 IonQ를 장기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지분은 적지만 뭐 알에스유 수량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많은 수량을 소유하게 되기 때문에 뭐 적대적인 엠앤에이나 이런 것들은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엔이에이나 이쪽도 IonQ에게 호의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참고로 제가 씨에프오나 아이알 담당 임원과 식사를 했는데 그때 그들이 얘기해 준 게 이미 특정 금액, 꽤 큰 금액을 먼저 회사에 예치를 하고 나중에 주식으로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제도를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들의 지분이 보이는 것보다 상당히 많다라는 힌트를 저한테 줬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 임원들의 지분이 작아 보이는 건 큰 이슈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핵심은 이 핵심 임원들, 씨이오, 씨티오, 씨에프오, 아이알 임원 이런 사람들이 회사를 향한 올인을 하고 있고 장기적인 view로 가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에게는 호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초기 투자한 브이씨들, 뭐 엔이에이나 구글 같은 경우 초반에 이제 상장한 후에 지분이 빠져서 많은 분들이 이거 왜 이러나요? 팔아야 되나요? 악재 아니나요? 라고 하셨는데 실제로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씨에프오의 해석으로는 아직 남아있다는 것이 중요하다. 수량이 중요한 게 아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벤처 capitalist들은 비상장에서 샀다가 상장하면 바로 팔아버리고 나가는 게 통상적인데 지금 보시면 엔이에이는 이천육백만 주, 약 십삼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구글도 사백오십만 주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엔이에이 쪽 인사들 중에 IonQ에 실제로 와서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참고로 이 아이알 임원이 엔이에이 출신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힌트를 조각을 좀 맞춰볼 수 있죠. 그리고 구글에서 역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블레이크 바이어스라는 사람도 구글 벤처스 출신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이 두 큰 벤처 capitalist들 또는 대기업들이 IonQ에 아직 투자하고 있다. 그리고 long-term으로 가져가고 있다라는 점을 알 수 있고요. 구글 같은 경우는 핵심, 어, 양자 임원이 IonQ에 와서 일 년 동안 근무했다 다시 돌아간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는 의견이 분분한데 저는 아직도 구글과는 여지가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어쨌든 수량이 남아있다는 것 자체가 장기적인 서포트를 보여준다. 반면에 한국인들의 IonQ 지분은 삼십 퍼센트를 찍고 최근 서서히 줄어들고 있죠. 주가는 올라가지만 한국인 지분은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유튜브를 하는 목표 중에 하나는 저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국민들이 같이 부자가 돼서 선한 부자, 선한 영향력을 가지는 게 목표인데 이 비중이 줄어들고 있다는 건 앞으로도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 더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한국인들이 판 지분은 결국에 외국인, 그리고 외국인 세력들, 그런 사람들이 가져가서 매집을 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이거는 생각이 다르실 수 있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 총평은 뭐냐? 우리가 너무 나무만 보면 안 된다. 뭐 매출이 얼마고 소형화가 안 됐고 앞으로 뭐 할인율이 얼마고 뭐 차트가 어떻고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참고사항일 뿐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숲을 보는 거죠. IonQ가 기술적 로드맵을 잘 달성하고 있는가, IonQ를 구성하고 있는 핵심 임원들은 진짜 회사의 진심인가, 또는 인재들이 계속 IonQ에 모이고 있는가, 이런 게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스타트업은 사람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나무를 보면서 숲을 놓치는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생각의 전환이 IonQ 임원들이랑 얘기하면서 나왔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생각의 전환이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숲과 나무를 같이 봐야 되는데 IonQ는 이런 면에서 잘하고 있다. 그리고 투자는 자신만의 마라톤입니다. 뭐 딴 사람들 팔고 나갔다고 욕할 필요도 없고 딴 사람들 산다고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남과 비교하면서 급급해 하면 안 됩니다. 요게 이제 뇌동매매로 이어져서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잘못된 선택을 하게 돼서 계좌가 녹아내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큰 수익을 남기지 못하고 결국엔 투기가 돼버리기 때문에 항상 투자는 나만의 마라톤이다 라고 생각하시고요. 이제 같이 우리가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경쟁자가 아니고 우리가 함께 가는 뭐 나의 코치, 나의 동료 정도로 생각을 하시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마인드 세팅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IonQ의 임원들의 지분 변동이나 한국인 지분 변동 또는 브이씨들의 수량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를 얘기하면서 나무가 아닌 숲을 봐야 한다. 그리고 우리가 짤짤이 투기하는 사람들이 아닌 장기 투자로 큰 수익을 내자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